이런 거 커틀렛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두들길 때
네.
두들기대!
그냥 두들기면 찢어지니까 비닐 같은 걸 대고 두들기면 안 찢어지고 쉽게 두들겨져요.
아, 비닐을 대고 해라.
네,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도 돼요.
그래요? 아.
아, 지금 아내를 생각하며, 오늘 아침에 싸운 아내를 생각하며.
<laughs> 네네네네. 오늘 화난 거 있으면. 자, 소금 뿌리기 시작합니다.
자, 마지막 저 포인트죠. 예.
아, 소금 한번 보세요. 잘 보셔야 됩니다. 션도 한번 보셔요, 저거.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건 뭡니까?
크림치즈.
크림치즈.
크림치즈하고 근데 아까 그 리코타 치즈 만들어 놓으신 거 섞어가지고 크랜베리랑 섞고 계세요.
아, 예. 자, 치즈를 얹나요?
아무래도 이걸 살짝 말려고 가운데다 이렇게 올리시는 것 같아요.
저건 또 새로운 거네.
자, 아, 칼을. 아, 칼은 저렇게 닦아내야죠.
예.
예.
늘 저런 것 때문에 시간이 모자래요.
<laughs> 네. 자, 이제 닭고기 올립니다. 닭고기 올릴 모양입니다.
네, 지금 닭고기 그 찜기 안에다가 화이트 와인까지 넣으셔가지고 조금 이제 그 닭고기 누린내 잡으시려고 해서 넣고 그다음에 찌고 계십니다.
네. 야. 네.
집에서 가스오부시로 국물을 내릴 땐 너무 뜨거운 온도로 하면은 쓴맛도 나고 그리고 비린맛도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 끓지 않은 온도가 제일 좋아요.
네.
한 20초 정도, 30초 정도.
아, 그렇군요. 아, 저거 귀한 거 아닙니까? 최현석 셰프가 쓰는 거.
아, 저거 막 저렇게 막 써도 되나요? 저렇게 막 써도 되나요?
스페인에서 가져온
야, 이거.
자기 거 아니라고.
샤프란, 샤프란? 아, 샤프란을 쓰네요.
고귀한 그녀를 위해서.
네네. 아, 자, 한번 맛을 보면서 괜찮나요?
몇 분 남았어요? 6분 10. 아, 마음에 든다 이거죠.
아! 만족스러워합니다. 만족스러워합니다. 저기 뭘 밑에 포를 깔은 것 같아요. 아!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물렁쳐! 아, 최현석 당황합니다. 최현석 당황합니다. 많이 넘쳤어요. 아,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용히 해달랍니다.
약간 본인도 약간 창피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또 넘친다, 또.
네, 또 넘쳐, 또 넘쳐, 또 넘쳐, 또 넘쳐.
아, 떨어져요, 떨어져요.
예, 두 번 연속.
아, 이제는 약간 그 김풍의 느낌도 나요.
예, 예. 아, 내 캐릭터 다 갖고 가려고 그래. 아, 형풍의 느낌이 좀 있나요?
헐크의 맛도 한번 볼까요?
헐크의 맛도 한번 볼까요?
헐크, 네네.
먼저 향 먼저.
향 먼저.
자, 지금 시간이 3분 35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 향이 너무 좋다. 향이 너무 좋아요.
This is saffron.
아, 샤프론. 아, 이게 샤프론 냄새입니까? 샤프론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살짝만, 살짝만 제가.
자, 어떻습니까? 그 맛은 헐크의 맛입니까? 그 맛은 헐크의 맛입니까?
옷이 뜯어집니다. 옷이 뜯어집니다. 야, 이거 정말, 이거 한번 맛보면 옷이 뜯어집니다. 근육이 살아나면서.
아이언맨이 이깁니까? 헐크가 이깁니까, 지금?
아, 야, 이거는 약간 좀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이언맨.
예?
약간 담백한 걸 좋아하는 건 헐크입니다. 야, 그 차이가 좀 분명히 있어요. 빨리 이제 익어야 됩니다. 이 안에 닭이 빨리 쪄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바질 씁니다. 바질 씁니다. 닭고기가. 네, 바질 씁니다. 바질 씁니다. 닭고기가 드디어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4초 남았습니다. 4초.
자, 바질 씁니다. 바질 씁니다. 닭고기가 드디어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4초 남았습니다. 4초.
자, 닭고기가 하얀 모습으로 실체를. 야, 이렇게 닭고기가 하얄 수 있나요? 아, 정말 예쁘게 아주 피부가 살결이 곱습니다. 자, 닭고기 위에.
자, 3초로 남지 않았습니다. 3초도 남지 않았습니다.
네네네. 아, 플레이팅. 아, 정말, 아, 이쪽. 역시, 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이언맨 끝이 났습니다.
카운트다운 끝났습니다.
아이언맨 끝이 났어요.
자, 마지막으로, 아, 이건 뭘, 입으로 또 불고 있네요. 그 와중에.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